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이번 주도 장마가 이어지면서 비도 많이 왔고 날씨도 후덥지근했는데 구독자분들 한 주 동안 별일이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주 한국 증시는 2900을 돌파할 뻔했지만 금요일에 하락이 나오면서 조금 아쉬웠는데요. 일단은 먼저 미국에서 발표된 물가지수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저녁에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거든요. CPI 지수가 전년 대비 3% 상승으로 발표가 되었는데 예상치가 3.1%였으니까 예상치를 0.1% 하회하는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기름값이나 식료품 등을 제외한 근원 CPI 지수도 전년 대비 3.3% 상승하면서 역시나 예상치를 0.1% 하회했거든요. 근원 CPI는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전달 대비 한 번도 물가가 더 올라간 적이 없었고요. 조금씩이지만 계속 내려오고 있다는 게 긍정적입니다. 다만 금요일 저녁에 발표가 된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는데요. 전년 대비 2.6% 상승하면서 예상치를 0.3% 상회했더라고요. 생산자 물가지수가 약간 걱정이 되는데 최근 6개월 동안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게 약간은 불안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생산자 물가지수보다는 금리 결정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직접적인 영향을 주거든요. 이번에 CPI 지수를 보고 9월의 금리 인하 전망이 압도적으로 늘어났는데요. 현재 미국 전문가 94%는 9월에 금리 인하를 전망하고 있고 9월에 금리를 내릴 수가 있다면 올해 최대 2번 정도까지 인하되는 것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미국 시장은 그동안의 상승세를 주도하던 나스닥이 약간 주춤하였지만 대신에 다우존스 등 그동안에 소외받던 종목들로 수급이 일부 이동하는 흐름이 관찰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나스닥은 0.7% 상승했지만 다우존스가 1.1% 상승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다우존스가 나스닥보다 상승폭이 더 컸고요. 그리고 다우존스도 다시 4만 선을 돌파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 시장을 조금 볼 텐데요. 코스피는 지난주 대비 0.1% 하락했는데 목요일에는 2900까지 올라갔지만 금요일에 크게 하락하면서 다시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금요일에는 반등이 나왔으니까요. 한국도 다음 주에는 다시 2900을 도전을 해주길 바라봅니다. 이번 주 한국은 금리 결정이 있었는데 예상대로 동결되었습니다. 지금 1년 반 동안 금리가 동결되고 있는 것 같은데 여하튼 미국이 9월에 금리 인하를 결정할 수 있다면 한국도 4분기에는 금리를 한번 내리는 것을 고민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금투세를 유예하는 것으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금투세 여론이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유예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론을 빨리 내주면 좋을 텐데 그렇게 빨리 내주지는 않을 것 같고 최대한 정부와 밀당을 하면서 연말 즈음에 결론을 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분도 대통령을 한번 해보고 싶다면 금투세를 강행할 가능성은 저는 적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제가 보유한 삼성전자 우선주 이번 주에 평단가 이상으로 주가가 올라왔을 때 187주를 덜어내었고요. 이제 800주만 남겨두었거든요. 이번 주 우선주도 주가가 7만원을 넘어가기도 했지만 금요일에 4% 하락하면서 다시 1% 손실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남겨둔 800주는 주가가 7만원 넘어갔을 때 100주를 더 정리를 해볼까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하지만 수익률 5%부터 100주 단위로 조금씩 정리해볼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금요일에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서 이런 아쉬움이 조금 더 강하게 들더라고요. 여하튼 금요일에는 미국 시장이 반등을 했으니까 삼성전자도 다음 주부터는 다시 좋은 흐름이 이어지길 바라보고요. 그리고 요즘에 노사 문제로 상당히 시끄러운데 개인적으로 노조의 주장이 저는 공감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조속하게 갈등을 봉합해주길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덜어낸 수량 일부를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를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줄여서 타리부인이라고 부른다고 하시던데 여하튼 이 종목을 조금씩 모아가 볼 생각으로 약 800주 정도를 담아보았습니다. 국내 리츠 ETF 중에서 월배당하는 종목은 대표 종목이 타리부인과 올해 상장했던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두 종목은 연 분배율이 7.5%로 성과는 거의 동일한 것 같지만 타리부인은 월말 기준으로 배당을 하고 코덱스는 월 중순에 배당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보유한 ETF가 월 중순에 많이 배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월말 기준으로 배당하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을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리츠를 투자하면서 그렇게 즐거웠던 적이 없었고 지금도 고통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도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 리츠들 주가가 이렇게까지 회복되기는 어렵겠지만 어느 정도는 회복을 한다고 생각하고요. 금리 인하를 기다리면서 천천히 모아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ISA 계좌를 볼 텐데요. 금요일에 에이스 미국 빅테크 7 주가가 장 초반에 엄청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150주를 부랴부랴 매수를 했고 150주를 매수하다 보니까 현금을 또 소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금을 다시 채워두려고 SK텔레콤 40주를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월 중순에 배당하는 covered call 4인방은 이번 주에 배당금을 공시를 했는데요. 타이거 미국 tech top 10은 110원, 그리고 에이스 미국 빅 테크 7은 156원 지급하고요. 그리고 에이스 미국 반도체는 158원, 에이스 미국 500은 136원을 분배금으로 지급합니다. 월 분배율은 타이거가 0.9%, 그리고 에이스는 1.3%로 지급되었거든요. 그래서 각 상품들은 목표하는 수준대로 분배금을 지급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SK텔레콤 이번 주에 40주를 덜어내면서 이제 280주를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다른 종목을 추가로 매수하는 경우에는 현금이 부족하게 되니까요. 현금 확보를 위해서 최대 80주까지는 덜어낼 생각입니다. 하지만 평단가 이하로 주가가 떨어지면 다시 매수해볼 생각이고요. 일단 200주까지는 조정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계좌 잔고를 보면 먼저 월배당 종목들부터 볼 텐데요. 미국 tech top 10은 저번 주와 주가가 비슷했던 것 같고, 에이스 미국 빅 테크 7 이번 주에 150주를 추가 매수하면서 수익률이 꽤 많이 내려왔거든요. 하지만 앞으로도 좋은 타이밍이 온다면 150주는 더 매수해서 타이거 미국 tech top 10과 보유 수량을 맞춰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미국 배당 다우존스 주가 흐름이 좋았는데요. 저번 주 대비 2% 상승했고 weekly covered call은 저번 주와 주가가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 3% 정도 상승하고 있고 DN오토모티브는 평단가까지 주가가 올라왔는데 이번 주에 중요한 내용이 공시가 되었거든요. 잠시 후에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고 케이카는 주가가 13,000원 이하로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 저번 주보다 주가가 1% 정도 하락한 것 같은데 12,000원 이하로 내려오면 추가로 매수해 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JR리츠는 다시 3,900원대를 회복하면서 이번 주를 마감을 했거든요. 이제 다시는 3,800원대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아침에 일어나서 SCHD 주가를 보니까 1%또 상승해 있더라고요. 이번 주에 79.64달러로 마감이 되었는데 전 고점이 80달러였거든요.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번 주만 3% 정도 상승한 것 같은데 이 종목도 오랜 시간 소외받고 있다가 금리 인하가 이제 가시권에 들어오면서 미국 배당주들도 이제 다시 수급이 들어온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하튼 한국의 미국 배당 다우존스들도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자, 그러면 DN오토모티브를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이번 주에 주주가치 제고 정책을 발표를 했는데 올해부터 배당금과 주식 소각 금액을 합쳐서 주당 4,000원 이상을 주주들에게 환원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자사주로 보유하고 있던 전체 주식의 3% 물량을 조만간에 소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중간 배당을 공시를 했는데 6월 달에 주주명부 폐쇄 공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중간 배당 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9월 30일 기준으로 배당을 한다고 합니다. 이번 중간 배당금은 2,000원을 지급하고요. 전년도 중간 배당금이 500원이었거든요. 이번 중간 배당금은 4배가 늘어난 수준입니다. 이 종목은 투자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잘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겠지만 한국을 대표하는 배당 성장주 중 하나이거든요. 조만간에 제가 따로 한번 소개를 드리겠지만 최근 10년 동안 배당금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오고 있는데 올해 배당금은 4,000원을 예상하거든요. 전년도 배당금보다 1,000원이 더 늘어나게 되었고 20년도 배당금이었던 2,000원 대비하면 배당금이 2배 늘어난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예상되는 배당금 4,000원 기준으로 배당률이 4.8%로 아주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당 성장을 꾸준하게 해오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계속 투자를 해보고 싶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책 발표로 이번 주 주가 흐름이 좋았는데요. 이번 주에 주가가 올라오면서 평단가까지 올라왔지만 그동안에 주가가 올라가면 조금 덜어내고 떨어지면 다시 사면서 평단가를 최대한 낮춰볼 생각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주주환원 정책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여유롭게 지켜볼 생각이고요. 주가가 8만원 이하로 또 내려온다면 조금 더 수량을 늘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미국 계좌를 보면 JPQ는 저번 주와 주가가 비슷했던 것 같고요. JPI가 저번 주 대비 1% 정도 상승한 것 같은데 두 종목은 월 배당을 하는 종목이거든요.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유지만 해줘도 개인적으로는 만족을 하니까 이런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주 동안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주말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